연수구가 지난 15일 지역 내 새로운 상징물로 자리 잡을 연수문화예술회관 건립을 위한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연수문화예술회관은 연수구가 10년이라는 오랜 준비기간을 거쳐 첫 삽을 뜨는 지역 숙원사업으로 시비와 구비, 특별교부세 등 총 400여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사업이며, 운영주체 선정 등의 사전 준비기간을 거쳐 2025년 3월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지하 1층, 지상 4층, 연면적 9,061㎡ 규모로 내부에 736석의 중형급 공연장과 전시실, 편의시설 등을 갖추고 있으며, 특히 완성도 높은 뮤지컬, 대중음악 콘서트, 발레 공연 등을 모두 수용할 수 있는 다목적 공연장으로 전문성과 대중성을 함께 갖춘 공연시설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.
공사에 소요되는 총 사업비는 498억 원으로서 그중에서
구 관계자는 연수구의 오랜 숙원사업인 만큼 안전하게 잘 마무리해 40만 연수구민의 문화 요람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.
셋! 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